내 안에 숨은 것들이 말야 날 참 많이
기억해. 오후 5시 50분. 내가 라디오를 하는 시간.
내가 버린 사랑의 기억들 삭제되고 버려진 채 껍데기만 남았잖아. 아무것도 모른 채 나 그저 소리쳤고 그저 그 기억뿐이지.
이 목소리로 드라마 작가를 소개하는 이 라디오는 그 드라마 누가 썼니? 입니다. 최근에 종영한 화제작 킬미 힐미의 지성씨를 따라해봤는데요. 똑같지 않나요? 아, 아니에요? 지성합니다. 자, 어쨌든 이 킬미 힐미의 시청률은 그렇게 높지 않았지만 사람들의 관심도는 정말 어마어마했죠. 1인 7역이라는 부담감 때문인지 방영이 얼마 남지 않은 시기에도 캐스팅이 난항을 겪다가 지성씨가 차도현 역을 맡게 되었는데요. 3월인 벌써부터 올해 연기대상의 후보로 강력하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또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극중에서 지성씨의 인격 중 하나인 여고생 요나, 이 요나가 썼던 틴트, 일명 요나 틴트는 완판이 되기까지 했다고 하네요. 남자 배우 중 최초의 틴트 완판남이 아닌가 합니다. 남자 배우의 틴트까지 완판되게 만드는 힘, 바로 드라마. 그리고 그 드라마를 쓰는 작가에 대해 알아보는 라디오. 그 드라마는 누가 썼니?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널 만질 수도 안길 수도 없는
앞서 벌써부터 강력한 연기대상 후보로 떠오르는 지성씨 얘기가 잠깐 나왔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작년 SBS 연기대상의 주인공은 누군지 아시나요? 바로 작년에 가장 핫했던 드라마로 꼽히는 별에서 온 그대의 전지현 씨입니다. 별에서 온 그대 정말 대단했죠? 긴 공백기를 가졌던 전지현 씨를 연기대상을 수상하게 만들고 해를 품은 달로 막 떠오르던 김수현 씨를 진짜 스타로 만들었으며 중국에는 치맥 열풍까지 전파했죠. 별에서 온 그대 하면 떠오르는 것들인데요. 그런데 여러분은 이 드라마를 누가 썼는지 아시나요? 바로 박지은 작가님입니다.
박지은 작가님의 작품들을 한번 쭉 살펴볼까요? 칼잡이 오수정, 역전의 여왕, 넝쿨째 굴러온 당신, 별에서 온 그대까지. 아, 게다가 이제 제작이 확정된 드라마가 있죠. 바로 프로듀사입니다. 벌써부터 차태현, 공효진, 김수현, 아이유의 화려한 캐스팅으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사실 별에서 온 그대도 유명하지만 저는 사실 이 넝쿨째 굴러온 당신이라는 드라마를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드라마는 주말 드라마였죠. 시댁이 없는 능력 있는 남편을 만나 살던 여주인공에게 남편이 잃어버렸던 가족을 되찾으며 엄청난 대식구의 시댁이 생기게 되는 내용의 주말 드라마였습니다. 시청률이 40%대에 달하는 인기 드라마였는데요. 주인공은 유준상 씨와 김남주 씨였죠. 김남주 씨는 박지은 작가님의 바로 이전 드라마 역전의 여왕에서도 주인공을 맡기도 했습니다. 이 넝쿨째 굴러온 당신에서 발굴한 인재들도 참 많은데요. 방희숙 천재용 커플, 일명 천방 커플로 사랑을 받던 이희준 씨와 조윤희 씨. 여기서 조윤희 씨는 이어서 드라마 나인에 출연하여 많은 이들에게 호평을 사기도 했죠. 그리고 박말숙, 오연서 씨도 이 드라마에서 이름을 알리며 오자룡이 간다, 왔다 장보리, 요즘에 방영하는 빛나거나 미치거나까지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하지만 역시 최고의 수혜자는 주인공 김남주 씨죠. 김남주 씨는 이 드라마를 통해 2012년 KBS 연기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물론 열연을 통해 수상하신 김남주 씨도 정말 대단하지만 연이어 집필한 두 개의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 별에서 온 그대에서 모두 연기 대상을 배출해내신 박지은 작가님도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럼 박지은 작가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기 전에 잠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넝쿨땅의 OST였죠? 별의 가슴에 새긴 말. 그렇다면 박지은 작가님의 드라마들의 인기 비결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제멋대로 뽑아보는 인기 비결! 그 첫 번째는 바로 매력 넘치는 캐릭터들입니다. 박지은 작가님의 드라마들의 주인공을 보면 정말 캐릭터 하나하나가 매력이 철철철 넘치는데요. 별그대에서 여주인공 천송이는 온 국민이 좋아하는 탑스타이지만 문익점 선생님 덕분에 모카 라떼를 마신다고 감사한다든지, 갈릭 피자에서 마늘 냄새가 난다고 불평을 한다든지 허당끼가 넘치는 귀여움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자동차 붕붕이에게는 우리 붕붕이 맘마 먹어야지 맘마를 외치는 등 엽기적인 모습까지 갖추면서 시청자들의 사랑을 독차지했죠. 도매니저 도민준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랫동안 살아온 외계인, 게다가 돈도 많고 잘생기고 똑똑하지만 천송이와 관련된 일이라면 티가 나게 당황하거나 질투하는 모습들을 보이며 여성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죠. 이렇게 단순히 멋지고 예쁜 캐릭터들이 아니라 보는 이로 하여금 정말 빠져들게 만드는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창조해냄으로써 극중의 지루함을 느낄 새를 없게 만듭니다. 또 이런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있기에 별그대, 넝쿨땅 두 작품에서 두 개의 연기 대상을 만들어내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또 그리고 다음 두 번째 비결은 적절한 시청자 공략이 아닐까 생각해보는데요. 저번 화에서 문영남 작가님을 다루면서 정말 가족 드라마에 특화된 작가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박지은 작가님은 평일에 방영하는 미니시리즈부터 주말 드라마까지 그 특성을 정말 잘 이해하고 때에 알맞는 대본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 주로 젊은 층이 시청하는 미니시리즈 드라마 별에서 온 그대에서는 외계인과 톱스타의 사랑이라는 다소 생소하고 판타지적인 소재를 선택해서 신선한 것을 좋아하는 젊은이들의 마음을 얻고, 가족이 모여 시청하는 주말 드라마 넝쿨째 굴러온 당신에서는 갑자기 생겨난 대가족 시댁이라는 가족적이고 보기에 편안한 소재를 다루어 가족이라는 시청자층에 잘 공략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주말 드라마와 미니시리즈를 같이 하다 보니 각각의 특성이 서로 약간씩 섞여있는 모습도 보이는데요. 미니시리즈인 별그대에서도 주말 드라마에서나 볼 수 있었던 가족적인 유머 코드와 가족의 사랑과 화해를 담았고, 넝쿨땅에서도 미니시리즈에서나 볼 수 있었던 젊은이들의 극적이고도 빠른 사랑 이야기를 다뤄주면서 서로의 장점이 조금씩 섞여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주말 드라마와 미니시리즈를 넘나드는 넓은 대본의 스펙트럼이 박지은 작가님의 또 다른 인기 비결이 아닌가 싶네요. 그럼 이쯤에서 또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린의 My Destiny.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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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 그 드라마 누가 썼니? 의 주인공은 살아 숨쉬는 매력적인 캐릭터들의 어머니 박지은 작가님이었습니다. 다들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아까 오프닝 때 언급된 종영 드라마 킬미 힐미, 그 다음 작품이 이제 바로 내일 저녁부터 방영되는데요. 원조 미녀 김희선 씨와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 김유정 씨가 주연을 맡았다고 합니다. 한때 날라리였던 젊은 엄마가 다시 고등학생이 되어 한국 교육의 문제점을 정면으로 마주하면서 헤쳐나가는 통쾌 활극이라고 하네요. 엄마가 고등학교에 다시 되돌아간다? 되게 신선한 주제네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한번 첫 화를 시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 그 드라마 누가 썼니? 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작 진행의 이경환이었고요. 기술의 이상화였습니다. 다들 남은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흩날리는 벚꽃잎이.